원스턴 처칠. 윈스턴 처칠은 20세기 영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그는 1940년대 초 영국 총리로 임명되어 나치 독일과의 전쟁에서 영국을 이끄는 역할을 하였으며, 이때 그는 성공적인 리더십으로 영국을 독일의 침공으로부터 구한 영웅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수필가, 소설가, 연설가로서도 유명합니다. 그의 글쓰기는 유쾌하고 매우 생동감이 있으며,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The Second World War와 A History of the English-Speaking Peoples 등이 있습니다. 그는 또한 국제적인 인물로서도 유명하며, 미국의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과 함께 제2차 세계대전에서 연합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1946년에는 총리로서 이스라엘의 독립을 인정하는 것으로 유대인들의 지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그가 사는 동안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영국 및 세계 정치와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윈스턴 처칠은 수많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Success is not final, failure is not fatal. It is the courage to continue that counts. 마이너스 성공은 영원하지 않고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계속해서 노력하는 용기가 중요한 것이다. We earn a living by what we get, but we make a life by what we give. 마이너스 우리는 받은 것으로 생계를 유지하지만 우리가 주는 것으로 인생을 살아간다. If you are going through hell, keep going. 마이너스 지옥을 겪고 있다면 계속 나아가라. Never, never, never give up. 마이너스 결코 포기하지 마라. History will be kind to me for I intend to write it. 마이너스 역사는 나에게 친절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쓰려고 하기 때문이다.